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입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오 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팔 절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일 절 하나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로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거듭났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을 가리켜서 이 사람의 이름은 니고데모라는 사람이죠. 삼 장 일 절을 보시면 이 니고데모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아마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살아오면서 이 명칭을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나는 바리새인이다. 나는 유대인의 지도자다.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 우리도 저런 바리새인 같은 분이 되고 싶다. 왜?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연구하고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가고 그 말씀을 가르치고 삶 가운데 속에서도 다른 사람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이 바리새인이었던 니고데모를 존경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 스스로가 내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남들보다도 우리가 성경에 보면 바리새인들은 금식도 다른 사람은 일 년에 한 번을 한다면 이 사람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할 만큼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등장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듣게 됩니다. 그때 이 니고데모가 고민이 생긴 것 같습니다. 자신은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지도자인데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이것은 지금까지 자기가 경험하지 못했던 일들, 자기가 말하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들이 전혀 다르게 해석되고 선포되는 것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그가 이야기합니다. 삼 절, 이 절에 보니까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님을 향하여 말하기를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당신 같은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는 예수님을 알고 나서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저분이 어떤 분이시길래 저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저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말씀이 선포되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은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만나고 싶지만 많은 한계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그가 했던 선택은 밤에 예수님께 찾아가는 것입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평생 쌓아놓았던 여러 가지 많은 업적이나 자신의 어떤 명예나 그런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들이 쉽지 않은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이미 사회적으로 내가 어느 정도 지위가 있고 어느 정도 명망이 있는데 내가 이제 와서 새로운 선택을 한다고 그것은 쉽지가 않지 않느냐라고 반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전에 있던 교회에서 한 분이 교회를 왔는데 본인이 지금까지 쌓아왔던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만나기로 결정하고 온 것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 저 사람이 어떻게 교회에 올 수 있느냐, 저 사람은 교회에 올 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그 궁금증 때문에 왜 교회에 가서 사람들이 바뀌는지, 왜 예수님을 믿으면 편안한지, 내가 쌓아왔던 것과 다른 예수님에 대한 그 궁금증이 견디지 못해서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변화됐던 이야기, 변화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선입관이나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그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싶고 또 하나님에 대한 것이 알고 싶지만 그 자리에 엎드리는 것이 녹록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단계가 성장을 하려고 하면 내 자신이 깨어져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내가 쌓아놓았던 것 때문에 깨어지지 못합니다. 저렇게 예수 믿는 것은 경박한 거야.
어떻게 저렇게 천하게 저렇게 예수를 믿을 수가 있어? 좀 고상하게 예수를 믿어야지. 내가 믿는 예수는 지금까지 신앙생활은 이렇게 이렇게 해왔는데 이것이 정석이지. 이것 말고 저렇게 하는 것은 아니야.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는 어떤 선입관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들이 방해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적어도 이렇게 믿어왔어. 그래서 나는 소리내어 기도할 수가 없어. 또 반대로 나는 소리내서 기도하는 것밖에 못해. 어떻게 침묵하며 기도할 수 있는가? 그거는 불가능해. 나는 신앙생활 할 때 이렇게 해야지. 이게 정석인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할까? 성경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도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전통이나 선입관념 때문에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는 안타까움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이미 로마서를 살펴본 것처럼 로마 교회 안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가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서로가 서로를 포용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고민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를 품어야 되고 그 약점을 담당해야 된다라는 것을 설명했습니다. 믿음이 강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 사람의 그 다양한 것들을 포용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죠. 성경을 통하여 그 하나님의 풍요로우심을 경험하면서 그 하나님에 대한 은혜들을 함께 나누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믿음이 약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가진 것들, 내가 배운 것들, 이것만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것 때문에 더 넓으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니고데모가 잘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는 그의 삶 속에서 자기가 바리새인이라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고 그리고 유대인의 지도자였지만 그가 가지고 있던 영적인 고민과 호기심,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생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이 저 사람에게서 나올 수 있는가? 그 고민 때문에 밤중에라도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을 읽어보면 이 니고데모는 여전히 예수님을 랍비 수준 이상으로 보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훌륭한 선생이구나. 훌륭한 선생, 저에게 찾아가서 이 밤에라도 찾아가서 하나님의 능력이 어떻게 그를 통하여 나타나는지 내가 한번 들어보고 싶다. 그 마음으로 찾아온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성숙에 있어서 여러 가지 많이 믿음의 장애가 되는 것들이 있다면 이 아침에 다 내려놓고 말씀 그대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들을 말씀대로 받아들임을 통하여 폭넓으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들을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 말합니다. 어떻게 사람이 늙어서 날 수, 날 수가 있습니까? 두 번째로 모태에 들어갈 수, 들어갔다가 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오 절에 다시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니고데모가 거듭남에 대한 질문을 한 것이 아닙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어떻게 보면 칭찬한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이 당신으로부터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은 정확하게 그의 영적인 곤고함을 깨닫고 말 설명하는 것이죠. 진짜 네가 나에게 묻고 싶은 것을 왜 묻지 않느냐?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종교적인 열심, 너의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거듭나야 돼. 예수님 그렇게 말씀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거듭난다는 이 단어를 아노, 아노센이라는 헬라어인데 이 단어를 해석하는 데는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하나는 두 번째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라고 해석되기도 하고, 그래서 거듭, 거듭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하늘로부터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노센 했을 때에 이 사람이 깨달은 것은 내가 어떻게 두 번째로 태어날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두 번째 태어납니까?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가라고요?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불가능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아노센 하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다. 이 아노센한 두 번째 의미는 하늘로부터라고 했지 않습니까? 하늘로부터 생명이 내게 주어질 때 태어날 수 있다. 새롭게 태어날 수 있다. 하늘로부터 어떻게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습니까? 물과 성령으로. 예, 물과 성령이라는 단어를 헬라어로 보면 관사가 하나입니다. 다시 말하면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물과 성령은 하나를 의미한다는 것이죠. 그럼 성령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어, 뭐 여러 가지 해석이 있겠지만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우리가 거듭나는 것에 있어서 가장 큰 핵심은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할 때에 우리가 하늘로부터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시는 가장 첫 번째 일이 무엇이라고 말씀했습니까? 말씀을 듣고 죄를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듭남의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죄를 회개하는 과정이죠. 말씀을 통해 보면서 내가 죄인인 줄 알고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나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깨닫게 되고, 그리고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알도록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거듭난다, 하늘로부터 생명을 받는다, 어떻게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난다고 했는데, 하나님 말씀을 들음을 통하여서 성령께서 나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늘 생명, 예수님의 생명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지금 어떻게 생명을 다시 얻었습니까? 엄마 뱃속에 안 들어갔는데요. 그게 아니라 말씀을 듣고 믿음을 통하여 우리는 새롭게 새 생명을 얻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서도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너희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태어났다. 너희가 말씀으로 태어난 사람들이다. 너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께서 주시는 그 음성을 들으며 내가, 내가 죄인인 줄 알고, 그리고 이 모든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이 놀라운 사건을 내가 믿어서 우리 인생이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니고데모가 이것을 잘 이해하지 못하니까 또 한번 예수님께서 그 부분을 아주 쉬운 것으로 설명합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내가 네게 거듭나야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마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여기 바람이라는 단어와 성령이라는 단어는 똑같은 헬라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바람이 부는 것처럼 이 영이라는 것 자체는, 성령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 바람을 느끼는 것처럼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것들을 볼 때 정확하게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람이 불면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것처럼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 성령 받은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이죠. 저 사람의 말과 행동을 보면 그것이 학습을 통해서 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령 하나님께서 내게 역사하는 것들이 우리 가운데 표현되는 것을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죠. 너희가 하늘 생명을 가지고 있다면 그 생명의 능력이 너희들에게 나타나게 되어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관심은 외형적인 것에 많이 있지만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먼저 말하는 것은 너희의 가운데 생명이 있느냐? 그 생명이 있다면 그 생명을 힘입어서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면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을 설명합니다. 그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에 보면 이것을 통하여서 믿어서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 믿고 그 힘을 얻어서 날마다 살아가는 것이지 예수님 믿는 것 따로 힘 얻는 것 따로 살아가는 것 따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태어나면 하늘로부터 생명을 얻었다면 그 생명이 날마다 공급되어야 되는데 그 공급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공급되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의 능력을 통하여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 붙잡고, 아, 내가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살아갈 힘을 주시고 오늘도 그 능력 가운데 내 삶이 변화되는구나, 그것을 깨닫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밤중에 찾아온 그 니고데모, 그의 한계를 가지고 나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거듭남에 대한 것을 설명하면서 위로부터 오는 그 생명이 너를 변화시킨다, 그 성령 하나님이 너를 바꾼다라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니고데모는 어떻게 됐을까요? 성경에 보면 니고데모의 삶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많은 것들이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칠 장 오십일 절에 보면 이 니고데모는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난하고 예수님을 향하여 막 그렇게 할 때에 그는 예수님을 변호하는 자리에 서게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난하는 그 자리에서 이 니고데모는 바리새인들 앞에서 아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그렇게 정죄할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나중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난 다음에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에 보면 아리마대 요셉과 더불어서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는 사람이 이 니고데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의 삶이 변화된 것을 구체적으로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변호하고 예수님의 장례를 담당하는 것, 그 당시에 있어서 제자들까지도 다 도망간 상황 속에서 이렇게 한다는 것은 목숨을 내어놓았을 뿐 아니라 스스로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삶으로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아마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모습을 어떻게 사람들에게 표현할까요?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 것 하나만 해도 그의 인생이 바뀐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이 변화될 수 있을까? 도대체 저 사람이 만난 예수는 누구일까? 사람이 궁금할 만큼 예수님과 상관없던 분이 예배당에 온 것만 해도 그의 인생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그 어려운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께 붙잡고 기도하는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아, 저분의 기도의 모습을 보니까 어떻게 기도할 수 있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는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예수를 믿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을 방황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나 다시 주의 말씀 붙잡고 엎드려 나와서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이 말씀을 이루어가며 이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증명하며 살아가는 것을 볼 때 사람들은 또 한 번 새롭게 생각할 것입니다. 저 사람을 통하여 여전히 하나님의 능력이 보여주고 있구나. 저는 저와 여러분이 거듭난 생명을 가졌을 뿐 아니라 그 생명이 있기 때문에 생명이 성장하고 그 생명을 통하여 또 다른 생명을 낳는 은혜의 역사들이 계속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이 거듭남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한 영혼이 교회에 올 뿐 아니라 그 한 영혼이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고 또 그 변화된 역사를 통하여 그의 삶이 곳곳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펼쳐가고 있는지를. 그래서 우리는 목장 모임이나 모일 때마다 한 주간에 어떻게 사셨습니까? 그 삶에 대한 결과를 들으면서 서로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높이며 자랑하며 축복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더 놀라운 이 생명의 역사를 통하여 이제 진해에 분립교회 개척을 하고 있, 개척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생명의 역사는 계속 이어져야 됩니다. 개인적으로도 이어져야 되고 가정적으로 이어져야 되고 교회적으로 이어져, 이어져야 됩니다. 이 놀라운 역사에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하며 함께 동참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는 여러 가지 많은 장애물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이 니고데모와 비슷한 모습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오래 믿었는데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내가 예수님을 이렇게 오래 믿었는데 또다시 내가 말씀 앞에 나가고 기도의 자리에 나갈까? 이전에 배웠던 방식과 다른데 내가 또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많은 고민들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틀 때문에 하나님께 전적으로 나가지 못하여서 어정쩡하게 신앙생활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믿음의 결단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왕 예수 믿을 바에 제대로 믿고 이 말씀이 내 가운데 어떻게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지를 날마다 실험하며 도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내 안에 있는 이 새 생명이 어떻게 살아 움직이는지를 날마다 내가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이 나의 능력이 되어서 오늘도 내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귀한 말씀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귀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이 말씀이 믿어지게 하시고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을 허락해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이상 죄의 종으로 살지 아니하고 더 이상 내 인생을 낭비하며 허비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주님의 그 부활의 능력을 붙잡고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그 주님의 능력이 살아 움직이는 대로 내가 아멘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식어진 마음 가운데 다시 복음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고 그 부활의 능력을 덧입혀 주셔서 마음껏 힘있게 달려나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믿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가 말씀대로 염려하기보다 주님께 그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이 상황과 이 모든 염려 속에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복된 날 하나님과 더불어 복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간절히 또 소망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생명의 역사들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 미래 세대에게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자녀들이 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중고 에스에프씨 수련회가 주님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 믿음의 후배들이 예수님 만나고 그들의 인생 가운데 새롭게 변화가 되는 복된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이들의 삶 가운데 주님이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셔서 위로부터 주시는 그 놀라운 생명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붙잡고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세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복음을 위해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미래자립교회 선교기관들 가운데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복음의 역사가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때를 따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진해의 하나님 아버지 분리개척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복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생명의 역사가, 이 가음정교회가 이 창원에서 하나님 주셨던 놀라운 은혜를 누렸던 것처럼 저 진해 땅에서도 그 생명의 역사가 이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간절히 소망합니다. 연약한 성도들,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성도들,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도 주의 권능의 손으로 그들을 만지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평강과 위로가 온 가정 가운데, 온 성도들 가운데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 때문에 살맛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